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매우 큰 힘이 됩니다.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입니다만입니다. 자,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마크 초보자 분들을 위한 사탕수수 자동농장 만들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사탕수수는 뭐 책장이나 뭐 책이나 나중에 폭죽을 많이 만들어야 되거든요. 뭐 맵 전체 돌아다니고 하려면 그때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사탕수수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물론 설탕으로 만들어서 뭐 호박파이나 케이크 만드는데도 재료가 필요하겠죠. 그러면은 제가 사탕수수 자동농장 만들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빈 곳으로 자리를 옮길게요.
엥?
자, 빈 곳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제가 이제부터 사탕수수 자동농장 만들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잘 들어주시고요. 하다 보면은 순서대로 안 하면 혹시나 사탕수수가 다시 파괴돼서 다시 심거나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설명을 순서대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자, 일단은 아이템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순서대로 모래 18개, 조약돌 64개, 물 양동이 2개, 사탕수수 18개, 상자 2개, hopper 2개, 피스톤 18개, 관측기 18개, redstone 가루 18개, 유리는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있으면 조금 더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모래를 9개씩 양쪽에 깔아주시고요. 간격은 2칸 정도 넓혀줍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쪽도 똑같이 9칸을 만들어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만들어주신 다음에 가운데 이제 모래 한 칸 띄고 없는 구간에 조약돌을 4개를 이렇게 심어줍니다. 조약돌 4개를 심어준 다음에 이제 물 양동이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이 아래다 설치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위로 설치를 해주십니다. 왜 위로 설치를 하냐면 아래로 했을 경우에는 물이 한 칸 모자르게 나오기 때문에 한 칸 위로 하면은 사탕수수 한 개분 정도의 효과를 더 볼 수 있죠. 나중에 차곡차곡 더 쌓이겠죠. 자, 그 다음에 사탕수수 18개를 양쪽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줍니다. 이것도 왜 물을 더 먼저 설치하냐면 물을 나중에 설치하면 이 사탕수수가 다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물을 위쪽으로 설치를 해주세요. 자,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자, 설치를 해준 다음에 이제 상자 2개 있죠. 상자 2개를 앞쪽에 이렇게 파주세요. 물이 끝나는 부분 앞쪽에다가 상자 2개를 설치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hopper를 어디에 심어주냐? 이 모래 앞쪽을 2개를 더 파주시고요. 이제 상자 있는 부분에 hopper를 양쪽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줍니다. Shift 우클릭하면은 상자에 연결돼 있는 hopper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약돌이 또 한번 필요한데, 그래서 조약돌을 두 칸을 만들어줍니다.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칸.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서 두 칸 먼저 해주고 올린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칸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피스톤을 설치를 해줍니다. 이렇게 설치를 해준 다음에 또 그 위에 설치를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주냐면 여기 뒤에다가 조약돌을 하나씩 설치를 해주세요. 관측기랑 이제 피스톤이랑 반응을 하게 하기 위해서 조약돌을 미리 피스톤 뒤에다가 설치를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관측기를 설치할 때는 이제 반대편으로 봐야 됩니다. 관측기의 눈이 반대쪽으로 향하기 때문에 뒤에서 관측기를 이렇게 심어주세요. 잘못됐네요.
안 돼!
Shift를 누르고 하는 게 더 편합니다. 맨 뒤에서 관측기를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요. 자, 저기 반대편도 관측기를 설치를 해줍니다. 자, 관측기의 방향도 이렇게 원래대로 맞춰주시고요. 자, 아까 있던 redstone 가루 있죠? redstone 가루를 가지고 올라가서 자, 이렇게 뒤로 쭉 깔아줍니다. 그냥 이렇게만 깔아주시면 돼요. 되게 쉽죠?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올라가서 redstone으로 이렇게 심어줍니다. 이렇게 심어주면 사탕수수 자동 농장은 끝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사탕수수 자동 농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엄청 쉽죠? 어렵지는 않아요. 자, 여기서 제가 사탕수수가 자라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심으면 이렇게 앞으로 흘러가게 되면서 저기 상자로 쏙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제가 왜 유리로 외관을 막았을까요? 저쪽에는 왜 유리로, 이쪽에는 왜 유리로 막았냐 하면, 이게 위쪽으로 사탕수수가 튀어오를 때 간혹가다 여기 걸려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를 줄이기 위해서 유리로 막아놨습니다. 유리로 이렇게 막아놨어요. 그리고 가운데는 왜 두 칸을 벌려놨냐 라고 하면은, 사탕수수가 이렇게 앞에 밀리면은 앞으로 멀리 튀어나갈 때가 있어요. 이렇게 앞으로 멀리 튀어나가게 되면 물 오른쪽에 안착하게 되죠. 근데 물을 한 칸으로 하게 되면은 반대쪽 모래 위에 얹혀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운데는 웬만하면 두 칸을 넓혀주세요. 그래야 최대한의 효율을 발휘할 수 있거든요. 자, 이걸로 사탕수수 자동 농장을 마치고요. 여러분들 사탕수수 농장 만들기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자동 양털깎기 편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유바 안녕!